하나, 둘, 셋.
빰 빠밤 빠밤 빠바바 빰 빠바바밤 빠바바밤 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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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바.
잘한다. 에이! 아이고, 그랬어.
눈빛 좀 너무 뜨거워. I love you so much. 꼭 이렇게 말할 것 같아. Oh, 사랑스러워. 'Cause I need you. 너 때문에 미칠 것 같아. So I love you. 너 하나만. Oh baby, 네가 너무나 자꾸 자꾸 좋아져. 내 곁에 있어줘. I just wanna love with you. 조심조심스러워. 내 맘 알까 두려워. 난 몰라 몰라 넌 너무너무 귀여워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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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 너무너무 귀여워.
모두 나를 가지고 매일 가만 안 두죠. 내가 너무 예쁘죠. 나 때문에 다 힘들죠. 어디 걷고 있어도 빨간 바닥인 거죠. 레드 카펫 같은 기분 모두 쳐다보죠. 어떤 사람은 어머님이 누구냐고 신선하게만 걸어도 아무 느낌이 안 들죠. 하지만 나도 누군가하고 사랑에 빠져보고 싶어 baby. 잘 들어요 내 단 한 번도 느껴본 적 없는 걸 알게 해주는 사람 기다리고 있는 걸 얼마나 나도 기다리고 싶어. I just wanna fall in love. 어떻게 내가 움직일 수 없게
아이고, 잘해요.
우아하게 만들어줘. 가짜 가짜 진심 없는 가짜. 잘가 잘가 우아하게 이제 더 할 말이 없게 나 우아우아하게 만들어줘. 랄랄라 말만 하지 말고 느껴지게 우아하게. 날 봐.
잘한다. 에 아이고, 그랬어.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해. 서원이 이거 잘 돌려요. 이렇게, 이렇게 잘 돌려요. 서원이 이렇게 잘해요. 어이구, 잘한다. 어이구, 잘해. Hello. 서원이 hello. 아이고, 좋아. 엄마 안 가니까 좋아? 서원아. 장서원. <laughs> 아, 좋아요.
돌아.
우와.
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.
아이고. 아이고.
바로 옆에잖아. 하나, 둘, 하나, 둘,
아이고, 잘해요.
하나, 둘. 아니, 가라, 앞으로 가. 앞으로 가. 하나, 둘, 둘, 하나, 둘.
<laughs> 자기가 움직이는 거야?
내 곁에만 머물러요. 떠나면 안 돼요. 그리움 두고 머나먼 길 그대 무지개를 찾아올 순 없어요. 노을진 창가에 앉아 멀리 떠가는 구름을 보며 찾고 싶은 옛 생각들 하늘에 그려요. 불어오는 차가운 바람 속에 그대 외로워 울지만 나 항상 그대 곁에 머물겠어요. 떠나지 않아요.